English를 다 한글로 쓰고.
찾기가 힘듭니다.
에어비앤비에서
먹어봐야겠다. 이거 레몬을 하나 자르면 얼마 했는데 내가 옛날에 집에서 했거든.
취했어, 취했어.
염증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레몬 스무디 한 잔씩.
되게 상큼하다. 엄청 상큼하고 약간 지금 갈증이 싹 내려간다. 엄마가 얼마
취했어, 취했어, 취했어. 취했어, 취했어. 오랜만에 여기 끼지 마. 취했어. 완전 취했어. <laughs> 완전, 완전 취음됐어.
이 세상 이 세상 모든 일
얘 봐, 얘 봐. 완전 취했어.
다 잘하는. 세탁수로
이거 봐. 완전 취해버렸어.
야, 얼음이 뭐 애벌레야 뭐.
아파. 이거 손 좀 빼봐. 아!
와, 진짜. 뭐다 제가
맞습니다. 아, 그래.
둘 다 취했어. <laughs> 쟤 지금 비몽사몽해. 지금 발 치워봐, 자기야.
똑같이 회사 다니니까 똑같은 회사원인 줄 지금 착각하는 거야.
둘 다 완전 취해버렸어.
치렀다고 죄도 없어진 줄 알았어? 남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 그거 안에서 벌받은
딸의 집을 방문한 예령 씨.
아, 힘들어 힘들어. 아, 우리 요즘 찬이 잘 있었어요.